안녕하세요. 저희는 한국외대 학생홍보대사 HUFS HANA 평화팀입니다. 민영님, 저희가 오늘 이렇게 영상을 찍게 된 이유가 뭘까요?
네, 오늘은 바로 저희가 기다리고 기다리던 한국외대 가을축제 퀸쿠아트리아가 열리는 날이기 때문입니다.
와!
네, 맞습니다. 저희 HUFS HANA가 가을 축제 영상을 보여드리고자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축제 영상 함께 보러 가실까요?
Go go!
그럼 먼저 내 과인 네덜란드어과 가서 네덜란드 전통 게임도 해보고 와플도 먹고 슬러시도 먹고 해볼까?
어, 좋아.
네, 내역과 부스 참여하러 오셨어요?
네.
그럼 제가 설명해 드릴게요. 저희는 폭 열두 개를 사용하는 게임이고요.
오, 일 점 들어갔다. 오! 오, 들어갔다. 이제 게임도 해서 배도 출출할 텐데 먹을 거 있는 부스를 찾아서 가볼까?
어.
네, 러시아 사람이 직접 만들고 있어요.
저희는 지금 노어과 음식 먹으러 왔어요.
블리니가 뭔가요? 아, 블린니가 러시아식 팬케이크고 망고랑 무화과 넣어가지고 판매하고 있어요. 네, 그러면 하나 주세요.
폴라로이드 찍고 가세요. 아대 마스코트 단호랑 폴라로이드 찍고 가세요.
얘는 아대 마스코트 단호래요.
짠! 약간의 힌트, 악기를 좀 하시면 알 수도 있는데 자세를 보고 자세를 보고 약간 기타가 아닌 사람.
이분은 기타. 맞아, 맞아.
이거 너무 어정쩡하잖아.
약간 이분도 어정쩡하신 것 같기도 하고.
일 번? 정답은 이 번이었습니다. 어? 이 번은 베이시스트예요. 베이스는 이렇게 치는 악기가 자세 완전
아. 아, 이거 이거 자세. 계속 찍어놔야지. 진짜 너무 아쉽다.
제가 한 번만 보여주세요. 네, 하나씩 가져가 주시면 돼요.
감사합니다.
맛있다. 콜라 맛없게 신기한.
맛없게 쉽지 않지?
자, 이제 먹읍시다.
좋아요, 좋아요. 편하게 먹자.
먹어봐.
음, 맛있다. <laughs> 근데 우리 내일 회식 어디서 한다 했죠? 하던 거. 엄청난 맛집을 찾았어. 진짜 맛있대. 아, 나는 어제 샤브샤브를 거기서 먹고 왔거든? 이게 어디 있냐면은
아니, 이렇게
아. <laughs> 야, 이거 너무한 거 아니야, 이거?
아, 너무 아까 했으니까.
야, 나는 무슨 삼각형으로 뭐 이렇게 찍은 거야?
저희 지금까지 낮 부스를 체험해봤는데요. 공연 시간이 다 돼서 같이 공연 보러 이동하겠습니다. 고고!
고고.
So bring it on, bring it on, bring it on. 미안해 호랑이 더 거침없이 세상에 널 맘껏 풀어놔 너의 걱정거리
점점 느껴지는 이 순간 속에 뜨거운 공기.
Como lo tiene, hago música que entretiene. El mundo nos quiere, nos quiere y me quiere a mí. Toda mi gente se mueve. Mira el ritmo como lo tiene.
부담 없이 누리면 돼.
Say oh yeah. Say oh yeah. Say oh yeah. Say ready. 기분 좋지. 끝까지 간대. 많은 거 원해. 지금 시작해. Are you okay? You ready, man? Start this. Let's go.
지금까지 축제 부스부터 연예인 공연까지 한국외대 축제 퀸쿠아트리아를 같이 즐겨봤는데요. 어떠셨나요?
좋았어요.
아, 좋으셨다고요? 그럼 저희는 더 재밌는 영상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이만 HUFS HANA였습니다. 안녕.
안녕.